우리 앞뒤 옆을 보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인사들 나눕시다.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번 주간에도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가정에서 또 지방에서 또 해외에서 새벽기도에 참여하시는 여러분들에게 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 우리 교인들 지금 로스앤젤레스나 달라스나 시카고나 노스캐롤라이나나 또 그리고 시애틀, 또 브라질, 태국, 인도네시아까지 퍼져 있습니다. 우리 이 기도회를 통해서 모두가 함께 마음을 맞추어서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리는 복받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예, 오늘 이 창세기 13장 1절부터 12절까지를 읽어보면서 저희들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귀중한 덕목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지만은 우리 삶 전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모범이 되는 분인데, 여기서 우리는 뭘 볼 수 있느냐? 아브라함의 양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배려하고 양보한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여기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미국에서 박사학위를 공부하면서 그 사이콜로지, 심리학을 전공했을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 사람들이 행동하는 것을 할 때 한 사람이 하는 것과 두 사람이, 세 사람이 하는 것이 어떻게 다르냐라고 하는 것을 연구를 했는데, 사람을 가지고 연구했던 것이 아니라 닭이 모이를 모는 것을 통해서 혼자 하는 것과 둘이 하는 것, 세 마리가 하는 것이 과연 어떻게 다르냐라고 하는 것을 연구한 그 논문을 하나 읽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논문을 읽어보면요, 그림을 그려서 그 현상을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모이를 쫙 뿌려놓고 한 마리의 닭을 던져놓으면요, 잘 먹질 않습니다. 그저 쿡, 쿡, 쿡 하고 먹어요. 근데 한 마리를 더 집어넣으면 옆을 이렇게 보면서 쿡 그냥 정신없이 먹어요. 세 마리를 갖다 놓으면 배가 불러서 먹을 만큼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먹으면서 이젠 어떻게 발전되느냐. 옆 사람 먹지 않고 옆 사람을 봅니다. 그리고 모이를 먹으려고 하는 닭들끼리 서로 몸싸움을 하게 되는 그런 경우를 보고, 먹이를 먹는 현상이 한 마리의 닭보다는 두 마리, 두 마리의 닭보다는 세 마리가 더 먹이를 잘 먹는다. 그래서 이 먹여야 될 사람들에게는 집합적으로 먹이는 게 좋겠다라고 하는 결론을 얻었다고 하는 것을 제가 읽었습니다. 근데 저는 그것을 보고 뭐를 그림을 그려봤냐라고 하면은, 아, 짐승들도 아무도 없을 때는 아무리 많은 것이 있어도 먹기를 거부했는데 자기 경쟁자가 생기니까 자기 배가 불러도 남을 먹지 못하게 하고 또 하나 더 들어오니까 이제 그 소유물 때문에 싸움이 일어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서 저는 사람의 모습을 그려봤어요. 우리 인간들도 처음에는 다 좋다가 이해관계가 생기게 되면 서로 경계하고 서로 중상모략하고 나중에는 서로를 해를 끼치기 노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영국의 희극배우 찰리 채플린이 모던 타임즈라고 하는 저널에다가 그 기사를 썼는데 그것을 보니까 아주 재밌어요. 우리 인간들에게 썼는데 우리 인간들의 모습은 마치 양들이 먹이를 위해서 서로 부딪히며 싸우며 먹을 것을 향하여 돌진하는 양의 모습, 그것이 바로 우리 인간들의 모습이다라고 이렇게 양떼를 인간의 모습으로 묘사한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닭의 모습에서, 양떼들의 모습에서 참으로 인간 사회의 그 서글픈 모습을 볼 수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존재하기 위한 처절한 노력이 당연하게 받아들여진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다 먹고 소유를 얻고 그리고 명예와 인기를 얻기 위해서는 노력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면으로는 보아지지만은 아버지, 저희들이 생각을 해보세요. 먹기 위해서, 또 더 유명해지기 위해서, 더 많은 것을 소유하기 위해서 서로 다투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받아들이게 된다면 참으로 우리 인생이 불쌍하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 대한 회의와 그런 번민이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고 참으로 씁쓸했던 것을 생각해 봤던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는 이 창세기 13장 1절로 11절의 내용도 두 사람이 나타나잖아요. 예. 근데 이 두 사람이 누굽니까? 우리가 잘 아는 바와 마찬가지로 아브라함과 그의 조카 롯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아브라함과 조카 롯의 사이에 뭡니까? 소유의 사건을 통해서 인간의 생존의 갈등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본문의 참된 의미는 인간 생존의 갈등을 헤쳐나가는 방법에 있어서 하나님의 사람과 세상 사람과의 관점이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교훈으로 얻어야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사람 아브라함이 세상에서 어떻게 처신하느냐, 또 그리고 세상에 속한 사람인 아브라함의 조카인 롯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느냐라고 하는 것을 살핌으로 오늘날 우리 성도들의 삶의 기준을 생각해보고 우리도 인간, 세상에 속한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사람으로서의 세상을 살아가는 교훈을 얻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오늘 본문에는요, 그렇게 긴 말씀을 드릴 것이 없어요. 딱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오늘 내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하는 새벽 설교의 본론은 딱 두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양보를 통해서 첫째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끄럽지 않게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둘째로 양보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이는, 공의를 보이는 이런 양보의 미덕을 생각해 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첫째로 아브라함의 양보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오명을 남기지 아니하고 빛나는 모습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브라함과 롯은 많은 재산으로 인하여 그들의 종들이 서로 싸우는 보기에 결코 좋지 않는 사태에 이르기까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지역은 지금 아브라함과 롯이 사는 그 지역은 둘만 사는 곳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7절에 보면 그곳에는 누가 살았다고 그랬어요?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들이 같이 살았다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17절에 나타나는 상황으로 보아 아브라함과 롯의 분쟁은 이방 사람들에게 조롱을 받을 구실이 되었음을 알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조롱은 잘못하면 아브라함과 롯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조롱은 하나님에 대한 조롱이나 어떤 하나님에 대한 비판으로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지는 것을 분명히 의식하였고 그 결과 화평의 길을 선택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1세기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아브라함처럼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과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지지 않도록 매사에 조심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칫 삶에 대한 사소한 집착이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이를 명심하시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아브라함이 롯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야, 우리 더 이상 싸우지 말자. 야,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할 것이고 네가 우하면 좌하면 내가 우할 것이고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할 것이다. 내가 지금 말을 더듬습니다만은 그렇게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내가 좌할 것이다. 이렇게 양보하는 미덕을 보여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어떤 현상이에요? 요단과 가나안을 이렇게 놓고 보면 요단에는 물도 많고 풀도 많고 해서 목양을 할 수가 있는데 이 가나안은 척박한 산지였잖아요. 근데 아브라함은 그 둘을 다 양보하고 롯으로 하여금 선택하게 하는데 롯은 어떻게 했다고 그랬어요? 오늘 본문을 보니까 롯은 풀도 많고 물도 많은 것을 선택해서 그냥 떠나버리잖아요. 아저씨 먼저라고 하는 미덕도 없이 자기의 필요한 것을 선택해서 떠나버리는 롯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아브라함이 행했던 것처럼 정말 하나님의 사람은 모든 것을 양보하는 우리가 될 때 하나님께서 더 큰 축복을 주신다는 것을 아셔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롯에게 행한 아브라함의 양보는 희생함으로써 뭐를 보여주는 겁니까? 희생함으로써 하나님의 인자와 사랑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브라함은 덕이 되지 않는 싸움을 중단하고 화평의 길을 찾았습니다. 그 길은 자신의 희생을 각오한 겁니다. 그렇잖아요. 지금 당장 척박한 곳에 가면은 가족을 먹여 살려야 되는데 어려움 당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의 자세는 뭐냐면 좋은 것은 조카에게 주고 나쁜 것이 내게 오더라도 그것을 개발해서 살겠다라고 하는 결단, 희생을 각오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9절에 보면 먼저 선택권이 있죠. 여러분들, 형이 선택권이 먼저예요? 동생이 먼저예요? 아저씨가 먼저예요? 조카가 먼저예요? 분명히 아브라함은 선택권이 있으면서도 양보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9절에 보게 되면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라고 한 말씀을 우리는 감명 있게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실로 이러한 양보는 하나님의 사람인 아브라함의 겸허하고 관대한 인격의 표현이며 성숙한 신앙의 자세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가 이 험한 세상 속에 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그 은혜를 나타내는 방법이 무엇인가를 말해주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아브라함이 롯에게 말한 말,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의 희생의 자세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희생만이 화평하는 길이며 성경이 제시하는 성도의 자세입니다. 여러분들 로마서 12장 1절에 보면 바울 사도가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할 수 있거든 너희는 모든 사람과 화평하라. 아멘. 화평하는 것은 양보가 없이는 화평이 되지 않아요. 서로가 서로의 욕심만 구하다 보면 뭐가 일어나요? 전쟁이 일어나지만은 한쪽이 양보할 때 화평이 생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아브라함이 롯에게 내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하는 이 말씀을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 적용하고 실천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찬양과 영광과 존귀를 올리고 회개합니다. 오늘 이 짧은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 참으로 아브라함의 희생이 준 모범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 모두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사람으로 양보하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 세상에 모든 화평을 만들어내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우리 앞뒤 불 보시고 다시 한번 사랑합니다.
아멘.
인사들 하세요. 우리도 오늘도 나가서 배려하고 양보하도록 노력하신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이것이 우리 힘으로 됩니까? 우리 힘으로 안 되죠. 우리는 성령의 힘으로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180장 한 장 부르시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180장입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여 세 번 하고 기도합니다.